뭐 미스했어? 나 싸도 한대 때리고.
<laughs>
<coughs>
아, 썩들이네.
방구야?
네.
덩어리 그냥 그거야. 구조물에서 티배깅을 한번 해. 티배깅을 한번 했어. 근데 살인마가 헛방 쳤어. 그래서 나와서 다시 티배깅을 했어. 근데 청구가 들어갔어. 근데 청구가 너무 안으로 들어가서 판자를 못 내렸어. 그래 가지고 싸다구 한 두 대 때리고 다시 구조물 돌려다가 누웠어. 램법했어. 설명을 모르겠어? 그냥 싸다구 때리다가 판자 못 내리니까 자살했어.
우와, 이게 맞아?
안녕. 뭐야, 얘 너가 옷 있어요?
너
아니요?
왜 위치 안, 아, 아니구나. 뭐지? 버건가?
굴러간다. 어딘가로 간다.
얘 밭을 있는 것 같아요.
토템 3개째라고?
살린 쪽으로 다시 가요.
와, 엄청나게 그거 하네.
tunneling 빡세게 하네.
내가 한 대 맞았어 이거.
근데 애가 꼼꼼하게 잘 안 둘러보네.
<laughs>
저런.
얘 그거 있다. 아이고.
와우.
아,
땜장이 있어요.
아. 폭이 없었어. 폭이 없었어. 미안해. <laughs> 얘로 폭이 없어. 어떤? 다 보이지?
보이고 잘 보이네.
응?
잘 보여. 근데 생존자가 전부 다 있는 쪽에서만 보는 것 같아. 생존자가 있는 쪽에서 64m인 거야 그게?
아니, 너 있는 쪽에서 63이야.
아, 내가 있는 데서 64m.
응.
근데 은근 똥꼬이고. <laughs> 은근 똥꼬이야.
<laughs> 응. 이제 토템 찾기는 좋음.
저 한 개 보셨어요.
저거로? 아, 왜 또 저예요?
난데요?
에? 응. 기용. 충격 실화. 그럴 수 없지.
조졌다. 레알 조졌다. 어, 그러고 나 못 때리는데. 얘 나 놓침.
어.
덩어리. 잠깐만 살짝만 들어갈게. 어떻게 알았어 얘? 어, 아. 케빈의 소리 듣는 애구나. 내면에 힘쓰고 있다고 친구야. 이래서 내면에 힘쓰면 안 돼. <laughs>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근데 형상의 직감 나는 못 쓰겠어요. 나랑 안
나한테 온다. 맞아.
응? 예? 아. <laughs>
켜진 것으로 감.
나 스텝으로 올게. 나 이
아, 아니.
일로 오는 것 같은데. 네.
저쪽 있다. 저쪽, 저기.
어그로 풀림. 풀림 풀림.
이제 저쪽 있다. 저쪽.
아니 두 명이 있네.
아, 가고 싶지 않아요.
끌었어, 끌었어.
<clears throat>
이쪽으로 감. 아니다, 나한테 왔다.
내가 맞을게.
예. <laughs> 있는지 몰랐음. 미안해.
아니 아니 그거 판자 없어서 어차피 죽었었음. 내가 안 막아줬으면.
어디 갔냐?
와, 완전 빠르다. 놓친 것 같은데? 아, 좌측 불, 아, 아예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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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응? 어? 옹옹.
어, 아예 갔어. 갑시다.
잠시만요.
아니 방금 킬 끝냈는데 아저씨 나한테 왜 그래요?
<laughs> 방금 힐 끝냈으니까 그렇지.
<laughs> 방금 힐을 끝냈기 때문.
딱 집으로 감, 딱 집으로 감, 딱 집으로 감. <clears throat> 생각해 보니까 여기 거 돌리면 아 괜찮네. 어디?
벌써 하나 더 부셔놓은
덩어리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?
어딘지 알 것 같아.
여기?
어 끝났네.
아! 야, 니 진짜 그럴래?
끝난 거 아니야?
왜 저한테 그러세요? 에?
내 생각 그거 불멸인데?
이거 조심.
아, 씨. 와, 진짜 빠르다.
혹시 몰라 호프일 수도 있어. 어. 글로 갔다 정어리. 글로 갔다. <clears throat>
치료?
헬메, 헬메.
저기 뭐 괜찮아. 나 고양이 있어.
이게 맞지.
이렇게. 저기 있다. <laughs> 무섭다.
덩어리 키던 거 있어? 어디?
알았지?
어?
아, 어, 어딘지 알 것 같아.
아 알겠어. 클! 너희의 구두도 키고 쏨님이 키고 있네.
짝조갑. 어 이게 뭐야? <laughs> 우와, 이게 맞아?
어, 막골 아니에요?
네. 아니에요.
아니야?
No no no. 나 어디 가서?
맞아주면 돼?
막아줄게.
아가 <laughs> 돌려, 돌려.
아무도 안 막죠? <laughs>
아니, 아니, 막아주면 되냐고 했는데 안 들렸어. 막으라 아니네.
<laughs> 이게 뭔 일이고.
정어리 컷! 정어리 나와, 나와. 가만있어. 정어리 안녕. 뭐야? 오케이, 오케이.
아, 닥쳐 팝플레이 중.
터졌다!
<laughs> 이게 무슨 일이고. 아.
나의 성향을 파악했구만, 사장님.
이게 마지막 아니야?
어?
어,
신혼집인가요, 혹시?
나 시계도 없는데.
신혼집인가요?
아, 이게 뭐, 나 따로 몰래요. 안 왔다.
아니, 근처에 있어요. 못 살, 들어갈 수가 없어.
<laughs>
앞에 지키고 있어. 어, 어, 아니다.
<laughs>
음.
정어리 먼저 제일 앞에 있는 애, 제일 앞에 있는 애.
그게 아니에요, 근데.
살려, 살려, 살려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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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안 돼, 안 돼. 여기 앞에 사람 지랄.
아니, 구출 버튼이 아니라 치료 버튼. <laughs> 세상에. 올킬. 이게 무슨 일이고, 누구 불굴 없어요? <laughs> 아니, 불굴 가퍽인데 왜 아무도 안 들고 댕겨. <laughs>
아니, 칼찌 기다리는 것 같은데 우리 맞네, 칼찌 기다리는 거였네.
나도 갈치 있는데 주질 못해.
<laughs>
<laughs>